난 너랑 와서 좋은 것 같은데.
<laughs> 이런 돌직구를. 아. 와, 저게 예쁘지?
예쁘네.
그지?
유독 얘가 예쁘다.
그지? 보자마자 집어 주웠어.
나도 하나 가져갈래.
그래?
우리 같이 하나씩 가져가자.
좀 예쁜 걸로.
예쁜 걸로.
응. 눈에 딱 띄는 게 있었거든. 뭐가 예쁠까?
한번 찾아봐봐.
응, 찾을 거야.
나 여기서 찾아볼게.
어? 아, 이건 깨졌다.
지금 뭐 쓰시고 계시거든요.
뭘 쓰고 계시지?
어이? <laughs> 갑자기?
뭔데?
뭐 했는데? 뭐 했는데?
기겁을 하시는데?
보여줘요! 보여줘요!
어때?
아, 약간 <laughs> 와, 기분이 진짜 이상하다.
갑자기
뭐냐? 왜 이렇게 멘붕이 와요, 제가.
이게 뭐지? 희한하네, 재형 씨가 이 정도로 갑자기 빠졌다고?
다음에 오면 여기 뒤에 다른 게 있겠지?
갑자기 덥네. 덥네, 더워. 데이트를 하고 나니까 진짜 헷갈렸어요. 제 마음도 뭔지 정확히 모르겠고 또 과거에 있던 일들도 막 생각이 나면서 그냥 진짜 제 마음이랑 그 오빠 마음은 뭔지 모르겠어요.
우리 옷도 진짜 잘 어울린다.
그러니까 누가 봐도 <laughs> 마치고 온 사람들.
추억을 남겨주고 싶었어.